우리 저 특허증 또 인증서 가장 검증돼 있고 안전한 물입니다.
하이클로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하이클로는 또 세계 최고의 기술로다가 지금 소독제로서 차염 발생 장치를 어, 공급하고 있습니다. 약 한 이십삼 년에 걸쳐서 어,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. 현재 오 세대 기술인 전해조 냉각 방식 차염 발생기를 공급해서 현재 국내 정수장 쪽에 한 이백여 곳에, 그리고 수영장, 뭐 기타 여러 과거의 기술까지 합치면 한 이천여 곳에 현장을 갖추고 있습니다.
하이클로는 독자적인 물처리 기술을 보유한 세계적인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요. 차염 발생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차염 발생기는 그 전 세계적으로 그 기술력 하면은 유염소 농도 및 소독 부산물이 나오는데요. 그 기술력이 어, 세계 삼 대 기술로 손꼽히, 손꼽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세계 일 위 기업으로 발돋움해서 현재 유염소 농도 만 피피엠, 또, 어, 소독 부산물에서 가장, 음, 민감하게 반응하는 바-, 발암 유발물질 브로메이트하고 빈혈 유발물질 크로에이트가 있는데, 그게 최소화시키는 게 기술력입니다. 그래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국내 정수장 및 하수저장, 수영장, 각종 수처리제 소독제로 국내 점유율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
하이클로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음, 높은 효율, 품질, 안전성을 갖추고 있고요. 뭐 그거에, 그에 비율해서 훨씬 그 품질이 높음, 높음, 높음으로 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하게, 예, 공급되고, 어, 또한 저희들은 뭐 모든 면에서 그 기술력으로, 기술력으로 원래 저희 회사는 이제 기술력으로, 아, 승부하는 회사입니다. 뭐 가격 그걸 떠나서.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 훨씬 월등한 기술력으로, 아, 국내, 에, 소독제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현재까지의 주요 실적 그리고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.
음, 뭐 국내는 물론 마찬가지지만 지금 세계 시장에도 일부 이제 공급하고 있고요. 수출을 하고 있고, 또 저희들은 그 정수장 입장 소독제뿐만이 아니고 바닷물을 직접 이용해서, 바닷물을 이용해서, 어, 소독제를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기술하고, 또 선박 평형수, 어, 이런 곳에도, 어, 기술 개발을 해서 앞으로 국내뿐만이 아니고요, 해외 시장까지, 어, 기술력으로 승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뭐 부산 지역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부산도 이제 부울경, 부산, 울산, 경남을 통틀어서 통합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부산, 울산, 경남 지역의 어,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와서 어, 저희 회사를 기술을 좀 배워갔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엔텍을 통해서 저희들은 뭐 환경 분야뿐만이 아니고 어, 이 물 산업에 어떤 역량을 발휘할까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어, 전시회에 오실 분들에게 하이클로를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?
현재 소독제는 염소가스로 하기 때문에 안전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저희 회사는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셋째도 안전 하면서 실제 이 염소가스의 위험성을 알고 또 그 안전성을 고려해서 그 이 차염 발생 장치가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 대체품으로는 차염 발생 장치밖에 없고 그 대체품은 이 차염 발생 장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차염 발생 장치를 안전 문제에 염두를 두고 저희 계속 개발할 계획입니다.